근데 정말 하루 가지고는 모자랄 정도로 아이들도 새롭게 아는 것도 너무 많았고,
또래에서 이 문제에 대해 같이 공감대를 가지고 있는 청년 기후위기 활동가 분들을 모셔서 왜 기후위기 문제를 이렇게 반응하고 같이 활동을
환경 교육이라는 게 에코센터에서 찾아서 해주는 게 있더라고요. 찾아보니까. 그래서 성인 교육을 신청해서 자원순환 교육을 들었는데 성인 교육이 너무 좋아서 이제 어린이 교육도 신청을 해서 들어봤고요.
이제 자기가 입어보고 사진 찍고 막 이런 활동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처음에는 저희들끼리 이제 배우고 이렇게 해야지 하다가 이제 아이들하고 어른들도 같이 흡수를 해서 그런 활동을 했습니다.
생각보다는 되게 좋았어요. 근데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참석을 많이 안 하셨어요. 저희 토요일 날 갔다 왔거든요.
아, 그러면 이것도 자원 순환 교육처럼 가서 그냥 한번 보고 경험하고 오는 건가요?
예, 저희는 이거를 하나를 다 이렇게 계획이 다 넣어져 있던 것 중에 하나였어요. 벤치마킹, 워크샵, 환경교육, 캠페인 용품 만들기, 그리고 영상 만들기 교육 이렇게 다 딱딱딱 이렇게 계획을 만들어서 그 중에 하나였어요.
자세히 들어볼 기회가 없었는데 이렇게 알게 돼서 되게 좋았고요. 동네 화성에 좀 이렇게 같이 활동 생각하면서 이렇게 움직이고 계신 어른들을 <laughs> 보니까 괜히
<laughs>